알트코인 불장의 시작은 늘 타이밍이 같았는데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난 이후에 이번 사이클의 대장 섹터는 네, 안녕하세요. 촬영입니다. 2025년이 시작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 있죠. 바로 알트코인 불장인데요. 이번 사이클에서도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따라서 새로운 고점을 경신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올해 알트코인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전망과 투자 전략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알트코인 불장은 언제쯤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기존 사이클들에서 알트코인 불장의 시작은 늘 타이밍이 같았는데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난 이후에 첫 번째로 큰 조정이 오는 타이밍, 이 타이밍부터 알트코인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나쁘지 않은 시기가 왔어요. 근데 조정임에도 불구하고 알트코인이 비트코인보다 나쁘지 않다는 얘기는 이 조정이 끝난 시점부터는 알트코인이 큰 폭으로 상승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전고점 돌파 이후에 첫 번째 조정이 끝나는 시점부터 대체로 전체 시가총액 내에서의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나타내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알트코인들이 상대적으로 비트코인보다 훨씬 강해졌던 시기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3월에 일시적으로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돌파하긴 했지만 그 이후로 5만 달러까지 다시 떨어졌으니까 실질적으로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한 것은 11월 초에 트럼프가 당선된 시점부터라고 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점 이후에 실질적인 첫 번째 큰 조정은 이번 12월 중순부터 10만 8천 달러에서부터 시작된 조정이었다고 봐야죠. 근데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2025년 1월 13일 기준으로는 아직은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정이 끝나는 시점, 그 지점부터 본격적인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된다고 봐도 합당할 것 같습니다.
이전처럼 뜨거운 alt 불장은 없을 것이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비트가 강할 때는 늘 같은 얘기가 나와요. 지난 사이클에서도 지지난 사이클에서도 전고점 돌파한 이후 일정 부분까지는 한두 달 정도까지는 비트가 항상 강했습니다. 그때는 항상 그런 말이 나왔지만 알트 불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그런 말들은 싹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기관들이 더욱더 비트코인을 산다면 비트코인 가격이 그만큼 강하잖아요. 그러면 결국 개인들은 더욱더 알트코인으로 몰립니다. 비트가 강한 만큼 그에 대한 반작용으로 알트가 <laughs> 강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 인간의 본성은 바뀌지 않고 같은 행위가 계속될 거라고 저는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비트가 얼마나 강하든 비트가 강하면 강할수록 오히려 그에 부응해서 알트도 그만큼 추가적으로 더 강해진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가장 주목할 만한 알트코인 섹터는 무엇일까요?
네, 이번 사이클에서 알트코인 사실 대장 섹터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한 두 개 정도가 있는데 원래 한 사이클 안에서 초반에 이제 트렌드가 좋았던 섹터는 그 사이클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대장 자리를 유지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지난 사이클에서 DeFi랑 그 다음에 게이밍이죠. P2E, Play to Earn이라고 불리는, 그리고 메타버스도 여기에 어떻게 보면 속한다고 할 수 있고, 이 두 가지 섹터가 지난 사이클의 대장이었다고 하면은 이번 사이클의 투탑은 명확한데요. 하나는 밈코인, 그리고 하나는 AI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이번 사이클에서 알트코인 대장 카테고리를 취하고 있고요. 이유는 뭐 AI야 뭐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겠죠. 이미 전 세계가 AI 테마에 매료되어 있고, 그 다음에 미국 주식시장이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1위까지 오르는 등 완전히 AI 중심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AI야 뭐 말할 필요도 없고, 또 하나 이제 밈코인이 왜 또 뜨느냐. 뭐 지난 사이클에서 사실 밈코인 강했어요. 근데 이제 DeFi 등과 비교했을 때 대장이라고 부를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번에 어떻게 보면 AI보다 더 강력하다고 할 정도로 지금 트렌드가 좋은데, 가장 큰 이유는 어떻게 보면 지난 사이클의 후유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 책인 이번 알트코인 하이퍼 사이클에서도 굉장히 집중적으로 그 부분을 다뤘지만은, 지난 사이클에서 수많은 코인들이 기술적인 장점과 비전들을 굉장히 강력하게 설명했고, 그 당시에는 상당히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원래 이런 새로운 기술, 뭔가 기술에 투자한다 이런 데에 되게 쉽게 현혹되거든요. 근데 그거에 현혹돼서 투자했던 그 수많은 코인들이 사이클이 끝나고 나니까 전부 소멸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생명 유지 장치만 붙인 채 이번 사이클까지 버텼고, 이번 사이클이 시작되니까 지난 사이클 끝과 달라진 건 하나도 없는 상태로 다시 똑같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본 투자자들이 어떻게 보면 신물이 났다고 봐야겠죠. 또 이런 기술적인 코인들은 벤처 투자자들이 붙기가 좋아요. 그래서 초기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가진 상태로 상장을 시키고, 그 다음에 상장되면 개미들이 달려들 때 그 사람들한테 물량을 다 떠넘기고 도망가는 그런 형태의 물량 떠넘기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런 사태들에, 이런 어떻게 보면 세태들에 굉장히 혐오감을 느끼는 투자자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순진하면서도 순수한 밈코인 쪽으로 지금 인기가 쏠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알트코인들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미 알트코인 하이퍼 사이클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특정 알트코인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거는 절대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모든 알트코인은 정말 한순간 어떻게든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알트코인에 집착을 하기 시작하면은 투자 전체를 망가뜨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몇 개의 알트코인에 특히 그들이 말하는 비전을 믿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알트코인은 평균으로 승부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카테고리들이 계속해서 순환매가 일어나니까 다양한 카테고리의 코인들을 그 중에서 이제 시가총액이 높은 애들만, 그냥 대표격인 애들만 뽑아서 투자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 비트코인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알트 투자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단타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알트코인 변동성이 워낙 커요. 뭐 30%를 그냥 예산일이고, 조정이 한번 좀 깊었다 싶으면 시가총액이 높은 알트코인도 50% 정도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시즌 중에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을 보면은 단타를 하고 싶은 충동이 들 수밖에 없죠. 근데 시즌 중간에는 사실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시즌이 후반부로 갈수록 굉장히 위험합니다, 트레이딩이. 왜냐면 시즌 후반부에는 한 20% 조정 좀 주는 척 하다가 그 다음에 2배, 3배를 그냥 순식간에 올려버리는 게 많아요. 근데 여기서 한번 놓쳐버리면은 내가 판 가격보다 비싸지면은 다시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승의 기울기가 커지는 이 사이클 후반부로 가면은 그렇게 중간에 트레이딩을 통해서 잠깐 비쌀 때 팔았다가 싸지면 다시 사야지 하는 마인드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버스가 정말 뭐 순식간에 지나가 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 와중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트레이딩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팔았다가 다시 살려는 전략보다는 내 포트폴리오 안에 이제 평균으로 승부하려고 모아둔 알트코인 내에서 비중 조절, 그러니까 rebalancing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많이 높아져서 상대적으로 비중이 높아진 애를 팔아서 상대적으로 비중이 낮아진 애를 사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 순환매를 기다리면서, 알트코인은 그 안에서도 순환매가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다음 순환매를 기다리면서 rebalancing 하려는 취지에서 트레이딩을 해야지, 단순히 팔았다가 싸지면 다시 사야지의 마인드는 사이클 후반부에는 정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알트코인 투자를 할 때 이것만은 피해야 한다 하는 게 있을까요?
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집중 투자 절대적으로 피해야 됩니다. 알트코인은 무조건 평균으로 승부한다는 마인드를 가지시고, 아무리 좀 소수의 코인만 하려고 해도 그래도 나는 너무 많으면 도저히 번거로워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도 최소한 5개 정도의 코인은 가져가고, 가능하면 그 5개 코인이 전부 시가총액이 조금씩 다르고 그 다음에 카테고리가 다른 그런 애들로 분산 투자가 되게끔 투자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비트코인은 사지 않고 알트코인만 고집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뭐 어떤 마음인지는 잘 알아요. 이제 아무래도 알트코인이 워낙에 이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그 변동성에서 이득을 취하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다만 그래도 이 시장 전체는 결국 비트코인을 통해서 움직이는 시장이고 비트코인 위에 쌓여진 시장이기 때문에 아무리 공격적인 분이시라 하더라도 저는 비트코인 비중을 최소 50%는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유지할 수 있고, 빠르게 간 사람은요 그만큼 위험성을 많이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투자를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결국 실패하고 한 번의 실패가 모든 것을 잃게 만듭니다. 실패하지 않고 거북이처럼 그냥 꾸준히 오래 가는 게 결국은 최후의 승자가 돼요. 근데 이 시장은 그냥 그렇게 가더라도 수익률이 주식시장 뭐 이런 것과 비교해서 말도 안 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최소한 비트코인 비중을 절반 이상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알트코인의 고점은 언제쯤으로 예상하시나요?
이거는 뭐 지난 사이클에서 늘 똑같이 나왔던 건데요. 본격적인 시즌의 출발이 한 박자 늦은 만큼 고점도 일반적으로 더 늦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비트코인 고점에 도달한 이후 한 3주 정도 평균적으로 이후에 이제 고점이 나오는데, 근데 그것도 뭐 정확히 며칠 후가 아니에요. 매 사이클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고점 신호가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은 그 시점부터 알트코인도 함께 정리하는 것이 맞다. 이 정도 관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2025년 알트코인 불장 예고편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알트코인 시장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섹터, 그 다음에 투자 전략, 고점 시기까지 살펴봤는데요. 알트코인처럼 변동성이 큰 자산일수록 전략적으로 분산 투자를 해서 전체의 평균 수익률로 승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제 신간 알트코인 하이퍼사이클이 다가오는 알트코인 불장에 대비한 투자 전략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알트코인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 꼭 한번 읽어보시길 강추드립니다.